오늘 처음으로 병아리도 풀어놨습니다. 얘네들이 어떻게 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개들이 난리를 치고 있어. 잘 놀고 있네. 저 울타리 밖으로 또 저놈의 지집에 또 나갔네. 아, 아무튼 큰 것들은 나가지 말라고. 그래도 아, 잘 놀고 있네. 넌 어떻게 들어올 거야? 이리 와, 이리 와. 어이구, 바보 같은 지집에. 어떡할 거야? 이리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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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일로 와. 이리 오라고 빨리. 얘들아, 이리 와. 빨리 얼른 밑으로 와. 이 바보 같은 년. 아이고, 어쨌든 조그만 것들. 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빨리 들어와. 이리 와, 얘들아. 이 소리만 알아듣지. 아유, 얘들아. 이리 와. 얘들아. 아유, 힘들어, 씨. 바보 같은 게 얘들아. 너 때문에 쓰러졌어. 울타리. 자, 병아리한테 보너스로 쌀을 조금 줘보겠습니다. 아, 너희들 먹을 수 있을래네? 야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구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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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. 도망가지 말고. 나를 무서워하지 않는 것들이 이놈의 큰 집에 이 꼬맹이 암탕년 왔어. 병아리 좀 주려고 했더니 너 절로 가. 너 절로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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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. 너 병아리 좀 주게. 너 절로 좀 가. 이리 와, 이리 와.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큰일 났네. 이제 큰 것들이 아무튼 양보심이 없어. 양보심이. 양보심이. 너 양보심이 없어. 어린 것들 좀 먹이면 안 돼? 이 욕심쟁이 말갈량이년. 이 꼬맹이 애첩년. 아유, 세상에. 너구리한테 털 다 뽑혔더니 아주 이쁘게 잘 자랐네. 아유, 이 큰 닭들이 양보를 할 리가 없지. 너도 이제 곧 털 다 나오겠구나. 응, 그 털이 이제 많이 나오겠네.
털 빠지느냐고 애쓴다. 털갈이 안 하냐고. 털, 너 이거 싹 하니까 너무 예쁘네. 저 조그만 것들은 다 도망갔네. 절로. 그래도 다행인 게 바깥에서 무슨 일이 있으면 우리 안으로 다 들어간다라는 거, 글로 도망을 잽싸게 도망간다라는 거, 그게 중요하죠. 자, 오늘은 한번 나들이를 했으니 집 찾아가는 거 또 배우고 그랬으니 이제 종종 나들이 하자.